소아시아 전도, 지금의 터키 지역이죠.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삼십일 절. 자, A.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이게 이게 A예요. 이게 A. A. 이게 A고, 요거는 십사 장 이 절에서 십사 장 이십팔 절. 이거는 이제 여기 사이에 삼 놔야겠다. 이거는 땅 끝까지의 성령의 역사. 땅 끝까지의 성령의 역사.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삼십일 절. 자, 그럼 우리 한 절 찾아보죠. 십삼 장 일 절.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가 오 인 일 조, 오 인 일 조 하거든요. 팀이 중요하다고요. 팀. 하나님은 공동체로 일을 하신다고요. 나 나름대로 아, 예수 잘 믿어. 나, 나 나름대로 뭐 선교해. 그러다가 꼬여요, 인생이. 성경대로 인도받아야 되는데 성경대로 인도받지 않고 나 나름대로 인도받으니까 아, 내가 예수를 믿는데 뭐 내가 하나님 믿는데. 그런데 너 혼자잖아. 너 하나, 하나로 하는 거잖아. 너 교회 안에서 뭐, 어, 룰대로 이 성경적으로 인도받아서 나가? 우리가 이렇게 교육해야죠. 그렇게 깨닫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깨닫는 게 아니고 자기 기질대로, 자기 수준대로 본인이 착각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대로 인도받아야죠. 오 인 일 조 선교팀. 자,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시작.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드디어 이방 선교가 시작이 되기 직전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이방 선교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지역교회 안디옥 교회. 파라 멤버들이 말하자면은 어, 예루살렘 교회 중심으로 되었던 로컬 멤버들에게 핍박이 일어나자 이 멤버들이 온데간데 없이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 곳곳에 흩어졌어요. 흩어졌는데 이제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은 말하자면 거리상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가 음, 뭐 서울에서 어, 이쪽 근처까지가 되겠네요. 그렇게 거리가 멀었어요. 근데 이제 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에 이제 누구누구 뭐 바나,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중요한 멤버들, 바나바, 그 다음에 시몬, 그 다음에 루기오, 또 마나엔, 사울, 이 사람들을 어떻게 팀으로 하나님 만드셨어요.
사울,
팀으로 만드셔서 기도로 돕고 물질로 돕고 이런 팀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런 가운데서 최전방 선교사로 누구하고 누구죠?
바나바와 사울.
바울과 바나바가, 바울과 바나바가 같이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기도받고 교회 핵심 멤버들 가운데서 기도받고 그러면서 정식으로 나가서 선교활동을 펼치는 것이 성경적인 것이에요. 근데 우리 제가 복음에 이제 복음 주고 영접하고 안수하고 축복해줬던 그 형제는 너무나 선교사가 되고 싶대요. 그래, 훈련을 받아야 된다. 성경에 대해서 몰라요. 그냥 막 선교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선교. 그래서 얘가 왜 선교하려고 하지? 알고 보니까 이 아이에게 문제가 있어요. 지적인 능력이 좀 떨어져요. 자, 주변 한국 사회에서 인정을 받았을까요? 무시를 당했을까요?
무시하겠지.
무시를 당했죠. 상처가 많아요. 교회 안에서도 상처가 많은 아이였나 봐요. 자, 그 현실을 누릴까요? 도피하고 싶을까요?
도피하고 싶겠지요.
도피하고 싶어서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성경 나가는 것
선교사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이 아이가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목사를 만나가지고 정목사는 뭐 또 교육을 받아야 된다, 훈련을 받아야 된다. 시간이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걸리죠.
저도 이렇게 걸려서 이렇게 서, 서 있는데 당장에 어느 사람들을 통해서 어느 교회를 통해서 후원을 받아가지고 선교사로 나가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성령께서 그 아이에게 그렇게 문을 여실 수가 없죠. 그래서 자기 동기, 육신적인 동기 따라 내가 선교사로 보내줄게 하는 사람을 만나서 복음 속에 있다가 공동체 속에 있다가 동기 따라 나갔어요. 동기 따라 날아가면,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인생이?
또 꼬이죠.
꼬이죠. 왜 저같이 꼬이려고 그러, 그렇게 가냐고요. 근데 그 또한 하나님의 계획이죠. 깨닫는 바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는 파라적으로 그냥 간헐적으로 도움만 줘요. 뭐 도움받고 싶은 마음도 없겠지만 아쉽죠. 안타깝죠. 사람은 다 똑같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 이 말씀이 내게 왔으면 성경적으로 사도행전적으로 인도받아야 되겠죠. 그래야 귀하게 쓰임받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빨리 가려고 하지만 그냥 본인도 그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제가 동기가 있었어요. 선교사 보내준다고 해서 거짓말도 또 잘하니까 뭐 이상한 또 이, 재림 예수 <laughs> 또 따라가고 막 이상한 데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야, 어, 뭐를 도대체 믿어야 될지 도대체 알 수가 없으니까 아쉽죠. 아쉽지만 여하튼 우리는 하나님 인도 따라 말씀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대로 인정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A, A로 합시다. A, B. 자, 그 다음에 바울의 마게도냐와 아가야 전도. 이것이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팔 장 이십이 절. 자, 어, 바울과 바나바의 소아시아 전도는 일 차 여행이었어요. 일 차 선교여행. 마게도냐의 아가야 전도는 이 차 선교여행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사실은 바울이 훈련생으로 있을 때 바나바, 바나바는 이제 레위 족속이에요. 말하자면 주의 종이죠. 바나바가 이제 하나님 앞에 먼저 섰었어요. 먼저 섰었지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더 높이 쓰셨잖아요. 그 이전 시간표까지. 근데 어, 이때 바울과 바나바와 같이 갔던 사람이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도 요한이 아니라 마가라고 하는 이름의 요한이 또 있어요. 제자, 제자가 있어요. 이제 이네들과 함께 이제 이네들을 수종하려고 같이 갔죠. 그런데 이제 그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나바의 조카였어요. 조카. 바나바의 조카였어요. 그런데 이제 이 바나바의 조카 마가 요한이 도중에 하차한 거예요. 자기 한계에 부딪혀서. 근데 성경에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바울이 이제 일 차 여행할 때는 마가 요한이 도중에 하차했으니까 말하자면은 뭐야 쟤는 지속도 못하고 끈기도 없고 어, 의리도 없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 차 여행 다녀오고 나서 어, 이 차 여행을 준비하는데 <clears throat> 바나바가 마가 요한과 함께 같이 가자. 근데 바울이 생각할 때는 걔는 아직 시간표 아니다. 때가 아니다. 근데 바나바의 입장에서는 조카니까, 아우 내 새끼 조카니까 뭔가 같이 하고자 하잖아요.
네.
누구나.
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가족도 내 아들, 자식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 시간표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봐야 돼요.
아멘.
나하고 전혀 피가 섞이지 않았어요. 사람이 못됐어요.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있으면 그 사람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마가 요한을 아예 그냥 죽을 때까지 쓰임받지 못하도록 바울이 그렇게 만든 게 아니고 어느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다시 불러요. 마가 요한을. 이제 사도행전 중간에 또 나오거든요. 이게 좀 시간이 걸렸겠죠. 근데 이제 바나바는 자기 동기 때문에 자기 조카인 마가 요한을 데리고 따로 가죠. 그래서 바울은 이제 실라라고 하는 제자와 함께 갑니다. 여기서 이 차이 따로따로. 근데 안타까워 불쌍한 건 그 육신적인 동기 하나 때문에 이제 바나바는 성경에 안 나와요. 너무 안 됐죠? 근데 이런 인생 저런 인생 분복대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죠. 다 똑같으면 그게 인생입니까? 그래도 우리는 바울, 바울처럼 쓰임 받아야죠. 우리가 말씀을 아는데 바나바처럼 쓰임 받으면 되겠습니까? 쓰임 받고 싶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 믿음도 대단한 믿음입니다. <laughs> 여하튼 바울과 같이 쓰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무한대로 축원합니다.
네.
네, 그래야죠. 자, 어, 빌라인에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성경을 펼쳐보죠. 음, 아씨, 음, 십육 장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봅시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디모데와의 만남. 자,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섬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어, 우리와 신천지가 다른 이유가 있어요. 우리와 신천지가 다른 이유.
자, 신천지는 진리의 말씀을 전달합니까?
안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전달합니까?
안 없어요.
생명이 있나요? 없어요. 그런데 전도나 선교 전략적인 부분에서 비슷한가요? 틀린가요?
비슷하겠죠.
<laughs> 비슷해요. 비슷해요. 자, 아니 결국에는 바울도 그렇게 전략적으로 인도받았어요. 자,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니까 이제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벌써 이제 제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더베와 루스드라의 이름에 여기는 하나의 이제 아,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아세요? 그리스? 그리스. 올림픽이 시작됐던데 아테네, 그리스.
네.
그리스 북쪽, 그리스 북쪽이 마게도냐. 아, 그리스 남쪽이 아가야예요. 거기에 이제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도 하나님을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복음시대 와서 성령시대 와서 성령을 받고 더 비전을 받고 제자로서 전도자로서 선교자로서 쓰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비전을 제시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 너도 하나님 믿으니까 네 나름대로 그냥 예배자로 살아. 이게 낫겠어요?
제시하는 게
제자화 시켜야죠. 제자화를. 어, 우리 교회 네 교회 떠나서 복음 중심으로 제자화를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 우리도 신천지처럼 하긴 해요. 예. 그런데 신천지는 only 기존 교회만, 불신자는 다루지 않아요. 그들 사고는 뭐냐면 제사장의 무리를 만들기 위해서 기존 교회 성도들 가운데서 뽑아야 된다고 믿거든요. 근데 우리는 기존 교회 성도들만 제자화 시키나요?
아니죠.
같이 하는 거죠. 초대교처럼. 그래서 디모데라고 하는 경건한 그 사람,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고 아버지는 헬라 사람이었어요. 혼혈이, 혼혈인이었죠. 근데 디모데는 이렇게 칭찬받는다는데 바울이 이제 거기서 만났어. 만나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고, 이건 안 나왔지만 그리스도 복음 전달하고 제자화시키고 제자 운동시키고 비전을 제시했어요. 이때 전도 제자와의 미팅이 된 거죠. 만남의 축복.
아멘.
여러분에게도 이 만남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함께 불신자가 됐든 이단자가 됐든 무당이 됐든 귀신 들린 자가 됐든 다 살려야죠. 예.
아멘.
그게 다른 거예요. 자, 이 차. 됐죠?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이따 주려고 해요. 아, 삼 차도 있습니다. C가 되겠네요. C. 구약에서는 이사야가 정말 중요하다면 신약에서는 사도행전이 정말 중요해요.
바울의 에베소. 에베소는 소아시아 지역에 있어요. 에베소, 마게도냐, 아가야, 드로아, 전도. 이게 바울의 삼 차 여행입니다. 삼 차 여행. 예, 아, 기억. 자, 삼 차 여행 하나만 봅시다. 삼십, 제일 중요한 거. 자, 십팔 장, 어, 십팔 장 십팔 절. 아니, 여기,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아니고.
에베소 십구 장.
더 중요한 내용을 지금 찾고 있는 중. 아, 십팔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 요 화면 안 나오죠. 자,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 자, 표시였죠? 우리 합독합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함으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아멘. 아볼로는 말하자면 목회자였어요. 주의 종이었어요. 설교자였어요. 전도자였어요. 그런데 아볼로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확립이 안 됐고 깨닫지 못했고 누리지 못했어요. 그냥 나름의 열심 가지고 있는 그 내용 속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누구를 만났어요? 이때 바울과 만남이 되었던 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났어요. 중직자 선교사, 평신도 전도자를 만났어요.
그런 가운데서 어떤 역할을 감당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도를 더 정확하게 풀, 풀어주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줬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이 말 아멘.
이게 어떤? 이게 바로 만남의 축복이죠. 성령행전, 사도행전은 만남의 축복을 강조하고 있어요. 성령의, 성령 안에서 복음 속에서 누구를 만났느냐? 그런데요, 뭐 우연히 만났겠죠 뭐. 어, 어쩌다 보면, 어쩌다 보면 뭐 이렇게 스쳐가는 그냥 인연 정도 아니겠어요? 이게 누구의 생각인가요?
나의
그게 나의 생각이죠. 내 수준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죠. 근데 우리가 정확하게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있어요. 복음 속에서 만났어요. 누가 만나게 해주신 건가요?
하나님. 성령이 만나게
성령이 만나게 해주신 거죠. 이렇게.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강조하고 있잖아요. 십팔 장 이십육 절에. 마태 십육, 십육만이 아니라 여기서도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누가? 아볼로가 이렇게 확립되어져서 기존의 영적인 리더
아멘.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만나서 여러분이 그런 분들 살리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쓰임 받으시기 분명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D 예루살렘, 아 이거는 가이사랴에서의 바울 이십삼 장 삼십일 절 그래서 이십육 장 삼십이 절. 자, 우리 한 구절 찾아보죠. 우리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십일 절.
십일 절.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여기 수정해야, 수정 좀 해야 되겠다. 이십일 장 십 절. 나중에 또 기회가, 되, 기회가 되면 사도행전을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드릴게요. 아주 이거는 성령의 비밀한 역사가 이, 이 안에 다 있거든요. 지금은 나, 다른 것보다 좀 구체화시키지만 이십삼 장 십일 절 합독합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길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담대하라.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시니라.
아멘. 비전, 꿈, 환상, 주님께서 이루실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주님 현장에 왔어요. 내 지역만 복음화시키겠어요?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현장, 이 세상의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종교, 금융, 사이버, 복지, 인재, 과학, 산업, 미디어, 교육, 이거 기도 제목이에요. 이 모든 영역 속에서 토탈, 총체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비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나 비록 연약하지만 나와 상관없이 비전을 붙잡고 기도할 때 누가 일하신다고요?
성령이.
성령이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네.
이 바울의 로마에로의 이송. 이거 사도 바울 이렇게 하면 되게 재밌어요. 네, 아, 너무 되게 재밌는데. 여기 써야 되겠다. 자, 우선 기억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우리 합독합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아니, 로마로 압송되는데 세상에 죄인들을 태운 그 배가 난파당할 그 위기가 찾아왔어요. 풍랑이. 그래서 그네들끼리 나름대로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를 뽑았는데 누구 때문에? 바울 때문에. 너 때문에 이게 난파될 상황이야. 너 어떻게 할 거야? 너만 죽으면 돼. 그랬는데 바울이 고백했어요. 우리 성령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다. 이대로 분명히 될 것이다. 염려하지 말아라. 그랬는데 나중에 어떻게 되죠? 이십칠 절로 사십사 절 말씀에 그렇게 됐어요. 결국에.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늘 성령의 음성, 직접적으로 물론 은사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적인 성령의 음성을 주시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뭐 간구하지 않아도 그때그때 주님께서 부어주신다고요. 막 내가 집착하면 안 되겠죠? 집착하면 신비주의로 귀신의 역사에 사로잡혀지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꼭 필요할 때 주실 때가 있지만 결국 강단의 메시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통해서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게 바로 성령의 음성이에요. 성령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성경적인 믿음, 말씀을 믿는 믿음, 믿음 속에서 포럼이 되어지는 그 믿음, 성령의 음성, 성경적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성령의 인도를 제대로 못 받죠?
받지요.
받지요. 할렐루야. 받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니은. 자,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 받을 때 성령의 음성을 제대로 누릴 수 있어요. 할렐루야.
네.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아, 그런데요, 사도행전이 이렇게 끝났어요. 뭔가 조금 마무리가 안 지어졌죠?
계속 이어져야지.
계속 지속적인 역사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지금도 성령 행전을 쓰신다고요. 할렐루야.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셋집에 머물면서 미션홈 사역을 우리처럼 하고 있었다.
제자운동, 복음운동, 생명운동 펼치라.
아멘.
바울이 그렇게 한 것처럼 목사님을 위시로 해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말씀운동, 복음운동, 전도운동, 생명운동, 제자운동 펼치고 있잖아요.
아멘. 아멘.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할렐루야.
아멘.
너무 아름다운 모습 아닌가요? 우리 고백해 볼까요? 당신은 아름다워.
당신은 아름다워요.
아름다워.
왜 안 해주세요? 다시 당신은 아름다워.
당신은 아름다워요.
그렇죠. 아름답고 복된 인생이죠. 말씀대로 우리가 응답받고 있으니까 지속적인 역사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런 정체성을 가진 존재예요. 삼십일 절, 삼십일 절 다 같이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시작. 하나, 잠깐 한 사람이 믿음으로 강조하는 것은 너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같이 읽어야 돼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스탑. 아직 어딘지 모르죠. <laughs> 어디 갔다 오셨어? 이십팔 장 삼십일 절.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고 있죠 지금.
네.
할렐루야.
아멘.
이 언약이 성취되고 있나요? 안 되고 있나요?
성취되죠.
성취되고 있어요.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